선수들은 우승 한번 하려고 뼈와 살을 갈아 넣는 고통을 감수하며 뛰는데 감독의 전술과 능력은 실망을 넘어 참담하기만 합니다. 손흥민은 요르단과의 경기 후 인터뷰에서 뭐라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다, 너무 죄송합니다 하며 말했습니다. 그리고 SNS에도 글을 남겼습니다. 정말 많은 사랑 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대한민국 축구 선수임이 자랑스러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지금 팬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정몽규 축협회장입니다. 그리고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요구도 커지는 가운데 그에 따른 위약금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2022년 카타르 월드컵 16강을 이끈 파울루 벤투 감독의 연봉이 약 18억 원 정도였으며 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은 벤투 감독보다 10억이나 많은 29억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아직 계약 기간이 2년 6개월 남아있으며 잔여 연봉 계산하면 72억 원 이상 달하며 코칭 스태프 위약금까지 더하면 100억 원 넘어갈 전망입니다. 그럼에도 성남 팬들은 위약금을 감수하더라도 클린스만 감독 경질과 정몽규 회장의 사퇴를 촉구하고 있습니다. 한편 홍준표 대구시장은 위약금 주더라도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하라, 그리고 위약금은 정몽규 축협 회장이 물어내라며 주장했습니다.